밥도 했고 이제 김치찌개도 끓이고 있어요. 여보, 밥 차리고 있어요. 아, 보쌈 이건 남았어요.
여보, 라면 좀 이제 그만 먹어. 내가 먹을래.
디자인은 지금 몇 개 했고 내 샘플도 받았으니까. 근데 이걸 한번 보시고 이 스타일이 어떤지 한번 입어보시죠. 한번. 이 옷이 샘플이라고 치면 사이즈가 어때요?
네. 품을 좀 더 넓어야 되니까.
네네네.
여기는 예뻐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만큼 크게 해야 돼. 이것도 한번 입어봐요.
얘는 허리가 더 얇네.
여기서 기장이 여기까지 가야 되지. 여기까지. 요보다 조금 컸으면 좋겠다는 거죠.
좀 편안해. 이렇게 아까 저게 좀 더 편할
네, 오케이. 알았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라벨을 만들어야 돼요.
네네.
그 라벨을
핑크로.
디멜리오 여기다 미나를 넣을 건데, 그러면 요 바탕 색깔을 라벨을 핑크, 우리 오리지널 색상이 핑크니까 요 정도 색상으로 해서 어느 정도 톤이 좋을지. 그럼 요 색깔을, 이 끈 색깔을 요렇게 진한 핑크로 하고 이런 톤 on tone으로 하는 거지.
아, 요런 색. 네.
그래서 라벨이 이 색깔, 라벨 자체가 이 색깔이 너무 세지 않을까 싶어서 밖에 나가서 봐.
좋은 게.
색깔이 있어. 색깔이 여기서 보면 또 달라.
이게 예쁘네요.
이게 이쁘지?
얘는 너무 진하네.
좀 진한
완전 다르네. 얘가 나아요.
이게 좀 여기서 어울리는 오케이, 요거로 갑시다.
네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도메인을 만들었어요. 도메인이 뭐냐면 디멜리오 도메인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사이트를 만드는데 미나의 컨셉대로 만들어야 되니까 그거에 대한 턱이나 라벨은 아까처럼 만든다고 했고,
메인이요. 7월, 거의 7월부터 시작은 해야 되죠. 6, 7월. 그러니, 그러니까.
지금서부터 샘플링도 하고 계속 만들어가면서 보고 테스팅하고 좀 수정해서 다시 하고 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사이트를 오픈하게 되면 문의나 CS, AS, 그 다음에 패킹, 배송 이런 거 하려면 정말 일이 많거든.
네네. 아.
그렇게 하려면 이제 사람들도 구해야 되니까 사람 구하자고 했고, 그렇게 일단 하는 걸로. 카메라 찍으니까 부담스럽다.
아, 나 이거 음식점 사장님이 보내주셨네. 음식점에서 파시는 거 보내주셨다고 하거든요. 보컬 학원 앞에 보쌈 정식이 있는데 배고플 때마다 여기 정식 먹으러 가거든요. 우리 사장님이 저를 또 아셔가지고 음식을 좀 보내주고 싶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또 먹방을 또 좋아하다 보니까 또 먹는 거라도 찍어드리겠다고. 와, 냄새 너무 좋다.
와우, 팩을 해주셨네. 우와, 보쌈. 이거 무말랭이가 진짜 맛있어. 요즘 너무 배고파. 오늘 지금 아침에 미팅하고 와가지고 정신이 없어요. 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야, 백김치 짱이다. 내 얼굴 땡땡 붙더라도 다 먹을까?
지금 엄청 맛있게 먹고 있는데 영상이 하나도 녹화가 안 됐네.
안 찍힌 거야?
거의 이거 지금 반 다 먹고 있는데 <laughs> 영상이 촬영이 안 됐어. 이게 김치찌개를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자, 한번 끓여볼게요.
응.
아, 이게 육수까지. 자, 제가 한번 끓여볼게요. 밥도 했고 이제 김치찌개도 끓이고 있어요. 여보, 밥 차리고 있어요.
아니, 어제 여보 촬영 밥 맛있게 먹는데 왜 안 찍었어? 맨날 그래. 저번에도 그러더니. 백김치.
백김치 진짜 맛있어.
이런 걸 좀 팔면 좋겠다. 여보가 왜 팔으라고 했는지 알겠다.
무말랭이.
배송.
그러니까 어제 먹으면서 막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러면서 먹었는데 사장님이 우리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선물 주고 싶다고 해서 집으로 보내준 거야, 음식.
배송. 응.
아, 보쌈 이건 남았어요.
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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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먹어. 여보 라면 좀 이제 그만 먹어. 내가 먹을래. 여보 한 접시.
싫어, 라면 내 거예요.
여보 라면 너무 좋아해. 논현동 사시는 분들 계시면 한번 가보세요.
너무 맛있다.
음.
맛있어?
음.
라면은 보쌈이죠. 와, 너무 맛있겠다. 백김치에 싸서.
무슨.
아, 나 그러고 보니까 김치찜을 안 먹었네. 김치찜이 더 맛있대요, 보쌈보다.
둘 다 맛있어. 맛도 안 봐봤어 아직? 맛있지? 김치 완전 부드럽고 고기도 완전 부드러워.
아, 와, 맛있다. 이게 약간 김치 전골이네.
그치, 그런 느낌. 뭐야?
이거 무말랭이 팔아도 팔린다고, 이거.
증기 배출이 시작됩니다.
아, 밥 다 돼간다.
야, 내 라면 다 먹지 마.
여보 라면 그만 먹어.
진짜 너무 여보가 다 먹잖아.
난 라면 진짜 한 달에 한 번 먹으니까.
컵라면하고 보쌈하고 잘 어울리네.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이 약간 그 오피스텔 복합 되게 구석진 곳에 있어요, 이게.
가게가?
그래서 저는 거기 그냥 단골 손님 됐거든요. 그래서 또 오랜만에 방문했는데 사장님이 또 반겨주시는 거야. 갈 때마다 이렇게 챙겨줘, 나를. 손님 많이 데리고 가야 되는데.
이거 고기김치 더 줘. 없어. 김치도 없고 고기도 없어.
두부 전골 같은 건데 이게 녹아요.
별로 안 데워졌는데 이거?
그리고 안짜. 여보, 고기 위주예요. 완전 햇반이에요, 햇반.
근데 저는 진짜 좀 약간 먹는 걸 되게 예민해서
근데 여보, 라면이 없어. 어떡하지?
밥 먹어.
갓 나온 보쌈에 밥을 이렇게 한 숟가락 먹으면 그렇게 포만감이 좋은 거야.
와, 이 고기가 크네.
대박 나셔야 되는데. 우리 사장님이 속상한 얘기를 한번 하더라고. 그 배달 서비스 하다가 점 테러를 한번 받았대요.
아, 진짜?
배달하시는 분들이 빨리 못 가잖아. 그게 식은 음식이 배달돼가지고 이 보쌈은 솔직히 이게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지.
더 맛있지.
이게 그것 때문에 평점 되게 낮은 점수를 받고 너무 상처를 받으셔가지고 배달을 안 하신다 그러시더라고요.
모든 음식이 그러지.
내가 아 근데 나는 너무 아쉬운 거야 그게. 아니 이렇게 맛있는 음식인데 그 배달 안 하시면 어떡하냐고 내가.
<laughs> 배달해 먹으려고 그랬었어?
집 앞에 있으면 먹었지.
배달해 먹으려고 그랬던 건데.
그럼 잘 되셨으면 하니까 마음이.
이건 처음 먹어보는 거잖아. 거기서도 안 시켜 먹었지. 맨날 보쌈만 시켜 먹었지.
김치찌개가 왜 맛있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완전 시지 않는데 새콤해서 좋아. 왜냐면 너무 신 건 못 먹는 사람들도 있거든.
밀키트로 팔아도 되겠다.
먹었네. 아이씨, 여보 다 먹으라고. 국물 다 흘러서. 백김치랑 무랑 진짜 잘.
와, 안짜. 밥도둑이다.
금방 한 밥이랑 먹으니까 맛있다.
진짜. 김치를 두 통을 주셨는데,
다 먹었어. 고기 두 개씩 한 번에. 근데 나 여보가 보쌈 이렇게 좋아하는지 몰랐어요. 맨날 나랑 족발 먹었잖아.
나 맨날 원할머니 보쌈집 가자고 내가 그랬잖아.
이렇게 막 쌓아놓고 먹으면서 찍었으면 훨씬 좋을 텐데 그게 아쉬운 거야.
그러니까 너무 아쉽네. 나중에 내가 그냥 음식점 <laughs> 가가지고 보쌈 정식 먹는 거 이쁘게 나와.
한번 찍게?
반찬 하나도 안 남겨. 그냥 남길 게 없어.
그죠? 이렇게 밥보다 군것질이 좋아져서 탈이야. 집에서 밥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예요. 진짜 오랜만에 덕분에 집밥을 먹네.
이 사장님한테 너무 고마운 게 요즘 밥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없어서 가게도 가게지만 집밥을 먹을 수 있는 식당이 정말 찾기 힘들어요. 요즘 사장님한테 되게 감사했어. 내가 이런 밥을 먹을 수 있다라는 거에. 그 아무래도 약간 장소가 좀 외진데 있다 보니까 위치적으로 조금 힘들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버티시면 대박이 난다고. 왜냐면 이 맛은 다 알아줄 거니까.
김치찌개에다 국물을 밥을 말아서 난 저렇게는 못 먹는데. 난 밥 따로 국물 따로인데. 진짜 복 있게 먹어요, 뭐는.
저희 또 촬영 마치고 집에 와가지고 아, 뭘 먹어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우리 사장님 덕분에 너무 맛있게 먹습니다. 감사합니다.